자, 드디어 산천어 축제를 하는 화천에 도착을 했습니다. 마침 눈도 많이 쏟아져서 이 화천이 더 아름답게 느껴지네요. 돌아가시는 차들이 굉장히 많은데 지금 심야에 보는 이 화천, 이 시내에 이 지금 야간 풍경, 이 조명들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 원래 축제는 이렇게 구경하기 전에 상황이 가장 기대가 되잖아요. 3년 만에 축제가 열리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제 그 기대감이 더 많아서 그런지 서울에서도 굉장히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. 예, 저 밑으로 들어가면 이제 화천 시내가 되거든요. 직진한 쪽으로 가면 그쪽에 가면 중앙광장이 있고 중앙광장에도 또 많은 조명과 장식들이 있을 텐데요. 그쪽에서 한번 다시 찍어 보겠습니다.